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핸즈파워툴의 마스코트 용 엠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십팔 볼트 무선 polisher를 이용해서 광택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작업 시에는 여러가지 케미컬 약제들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번 영상에서 쓴 케미컬 조합은 저희 매직크림과 맥과이어스 폴리시 그리고 올인원 코트를 이용해서 광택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번엔 영상을 위해서 제가 폐차장까지 가가지고 본네트를 구입을 해왔어요. 제가 한번 작업한 영상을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Go go go! 네, 작업 전에 상태 확인과 세척은 기본이겠죠. 세척 후에 상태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저는 컴파운드 작업을 위해서 케미컬은 매직크림을 사용했고요. 네, 오천 알피엠급 polisher를 사용했습니다. 네, 패드는 사십 피피아이 폼 패드를 장착했고요. 네, 톡톡톡톡 두들겨 주신 다음에 저단으로 케미컬을 펴 발라주시고, 본격적인 작업을 위해서는 사천 알피엠에서 오천 알피엠으로 커팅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작업 완료 후에는 타월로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한번 작업 상태를 확인해 봐야겠죠. 네, 깨끗해진 걸 볼 수가 있겠죠? 네. 스월로 인해서 난반사가 심했는데 많이 잡혀서 제 얼굴도 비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보이시나요? 많이 잡힌 걸 볼 수 있습니다. 비교해도 엄청 많이 잡혔죠. 네, 그리고 폴리시 작업을 위해서 저는 맥과이어스 폴리시와 그리고 육십 피피아이 패드를 장착했습니다. 네, 똑같이 전과 똑같이 톡톡톡 두들겨 주신 다음에 저단으로 펴 발라주시고요. 네, 본격적인 작업은 삼천에서 삼천오백 알피엠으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네, 똑같이 작업 후에는 타올로 깨끗하게 닦아주신 후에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네, 광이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팅을 해야겠죠. 코팅을 위해서 저는 올인원 코트를 사용했고요. 네, 팔십 피피아이 패드를 장착했습니다. 네, 본격적인 작업은 네, 저단으로 돌려주시, 돌려주시면 깨끗하게 작업을 확인할 수 있고요. 타올로 깨끗하게 닦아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 위에다 물을 한번 뿌려.
네, 부장님이 물을 뿌려보라고 해서 네, 한번 물을 뿌려봤습니다. 근데 그냥 물, 물들이 송글송글 맺혀서 흐르는 걸 볼 수가 있죠. 코팅이 완전 잘 돼가지고 흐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십팔 볼트 무선 blower로 한번 바람을 불어봤는데요. 네, 코팅이 완전 잘 됐기 때문에 물방울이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흘러내리는 걸 볼 수가 있겠죠. 마치 타올로 닦은 것처럼 깨끗해졌습니다. 완벽하죠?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앞에 있는 제품들로 제가 광택을 한번 해봤는데 혹시 순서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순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뿅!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이번 광택 시연에서는 매직크림, 메코야스 폴리시, 올인원 코트 조합으로 선보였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들과 시연들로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저는 용엠디였습니다. Bye bye bye!